자, 갑니다. 오우, 소리가 웅장합니다. 웅장해. 아, 엄청난 싸움.
이건 겁나게 싸마는 거. 어?
이런 싸움 보기 쉽지 않습니다.
싸먹는 거, 지금.
아우, 중요하지, 여기서.
아유, 사람이 빵빵.
우와.
아, 그러니까.
뭐 한마리 이따 봐봐.
지금 서열 저기 하려고.
어, 이따 봐, 또.
오, 우와,
문어.
너 또 왜 집어넣었어, 이거를? 분명 두 마리 있어야 돼, 여기. 너무 저기 많아갖고. 어.
야, 뼈 쌈 시키지 마. 와, 또야, 또.
아유, 이거는 쟤들은 대가리 깨질 때까지 온다니까.
오우, 오우.
깨질 때까지 이거 집어넣었다가 여기 두 마리 있어야 돼. 큰 거. 한 마리 없으면 안 돼.
아유, 쌈 시키지 마.
나 이쯤에 슬슬 빠질래. 나, 나 얘는 나 이제 못 내보내. 나 무서워.
어마어마합니다. 이게 뭐, 뭐, 황소 수싸움은 진짜 비교가 안 될 만큼, 아, 염소 싸움 대단합니다. 자, 밀어붙이기, 밀어붙이기, 밀어붙이기. 오우, 뭐, 뿔들이 워낙에 크니까 그냥 밀어붙이기도 그렇고 어마어마합니다. 오, 밀어붙이기. 어디까지 밀어붙이기 할 것인가? 오, 오, 지금 한 마리가 다시 피했는데, 다시, 오, 오우, 아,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. 뿔들이 두 개가 겹쳐서 갖고, 야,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오, 한 번 더, 한 번 더. 오, 와우. 이게 기싸움이 이게 참 엄청납니다. 엄청나. 두 마리의 기싸움. 오, 쉬지도 않고. 오. 자, 먹으시지 않고. 오, 자, 오, 도망을 쳤는데 다시 한번. 와우. 아, 환상적입니다. 환상.